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키우기 쉬운 반려식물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리에게 위안과 사랑에 버금가는 존재로 반려동물이 있다면 반려식물은 우리에게 편안함과 힐링을 준답니다. 우선 녹색의 풍성한 인테리어 구성과 실내 공기를 깨끗이 해주는 식물을 찾으신다면 관엽식물을 추천드려요. 관엽식물은 잎이 아름답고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서 반려식물로 적절해요. 스파티필름, 산세베리아, 아레카야자가 있어요. 스파티필름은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산세베리아는 어두운 곳에서도 잘 자라며 산소를 배출한답니다. 아레카야자는 습기를 조절하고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바쁜 직장인, 집에 자주 있지 못하는 분 계신가요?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잘 자라서 관리가 쉬운 반려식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다육식물을 추천드려요. 에케베리아, 호야, 선인장이 대표적이에요. 에케베리아는 다양한 색상과 종류를 가지고 있고 호야는 독특한 꽃을 피우며 선인장은 다양한 형태로 인테리어에 좋습니다. 실용적이며 향기를 내며 주방에 두고 싶은 반려식물을 찾으신다면 허브식물도 빼놓을 수 없어요. 허브는 키우기도 쉽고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서 실용적이에요. 바질, 로즈메리, 민트 같은 허브가 있어요. 바질은 성장 속도가 빨라 금방 수확할 수 있고 로즈메리는 특히 고기류 요리에 사용하기 좋으며 민트는 상쾌한 향으로 스트레스를 완화해줘요. 집안을 화사하게 꽃이 피는 반려식물은 어떤가요? 아프리칸 바이올렛, 피튜니아, 제라늄이 있어요. 아프리칸 바이올렛은 눈길을 사로잡는 예쁜 보라색 꽃을 피우며 피튜니아는 다양한 색상의 꽃을 피우고 제라늄은 화려한 색으로 실내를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을 상징하는 식물들이 있어요. 행운목, 금전수, 파키라가 대표적이에요. 이런 식물들은 행운과 번영을 상징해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해요. 행운목은 이름처럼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고 금전수는 재물운을 높여줘요. 파키라는 풍부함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해서 집에서 키우기 쉬운 반려식물들을 알아봤어요. 각 식물마다 특성이 다르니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맞는 식물을 선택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